우리 귀한 대한민국 사랑운동 본부가 주최하는 천육백 회 나라를 위한 기도회, 우리의 간절한 기도를 들어주신 우리 주님께서 함께 하시고 오늘이 있도록 지켜주셨지만 앞으로도 더 큰 은혜와 사랑을 부어주시고 이 나라 이 민족을 붙잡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 저는 여러 가지로 부족함이 많습니다만 우리 존경하는 대표회장 박종철 목사님께서 천육백 회 기도회라는 정말 생각만 해도 옷깃이 스매지고 마음이 숙연해진 이 귀한 자리에 저를 세워주셨습니다. 저는 참으로 감사한 마음으로 제가 그동안 이런저런 활동을 하면서 강, 강연회나 또 여러 모임에 가서 마이크를 잡은 일이 수도 없이 많습니다. 그러나 이번에 제가 이 시간이 다가올 때 마음 가운데 큰 부담이 느껴졌습니다. 그래서 그리 안 했던, 아, 이번에는 제가 다른 말보다는 오늘이 있도록 인도해 주시고 지켜주신 우리 주님의 은혜를 감사하면서 제가 오늘 기독 청년회 회장부터 시작해서 국회에서 의회 선교의 작은 심부름꾼, 그리고 지금은 우리 대장님이 말씀하신 대로 우리 민족의 중요한 역할인 유네스코, 유엔의 우리 한국의 역사를 이 지구촌 전역에 확산시키는 그런 동기부여를 하는 사역을 감당하게 되기까지의 과정을 제가 여러분에게 보고 드리는 것이 더 좋을 것 같다.
아멘. 아멘.
제가 시국강연이라고 해서 제가 갖고 있는 한 줌도 못 되는 생각을 말씀드린 것보다는 그렇게 해서 하나님의 은혜가 오늘 여기에 저를 세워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리는 그런 시간으로 했으면 좋겠다.
아멘.
<laughs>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이런 말 저런 말이 한 마리 나가면 안 되니까 제가 원고를 아예 원고를 작성해가지고 어, 지금 이렇게 강을 섰습니다.
에, 존경하는 여러분, 아까 우리 대회장님께서 제 경력과 현직을 어, 분에 넘치게 소개해 주셨습니다마는 사실은 저는 우리나라에서 최남단, 대한민국 전라남도 강진군 도안면 방촌리 목련기골 그 깊은 산골에서 제가 태어났습니다. 너무 가난했습니다. 사남 일녀의 장남으로 태어난 저는 이 가난 속에서 어, 중학교를 졸업하고 고등학교를 제때 못 가고 어, 강진에 있는 읍내에 있는 강진 농고를 가지 못하고 저는 도안면이라는 그 시골의 우체국의 사환으로 제가 취직하게 하게 되었습니다. 음, 참 장남이라는 입장도 있었지만 제가 시골 우체국 사환으로 스탬프를 찍고 편지를 배달하고 또 종일 청소하고 하는 일을 제가 할 줄은 생각도 못했습니다. 근데 가난은 어찌할 길이 없었습니다. 그렇게 하다가 제가 어, 어느 날 어, 우체국에서 이렇게 스탬프를 찍고 배달을 하다가 어, 밖에 나갔는데 저, 저하고 초등학교부터 고등학교, 중학교까지 같이 다녔던 제 여자, 여자 같은 마을의 친구들이 여고생이 돼가지고 우체국 앞으로 지나가다가 저하고 눈이 마주쳤습니다. 야, 그 순간 어린 제 마음 가운데는 너무 큰 충격과 고통과 아픔이 있었습니다. 이제 오후 다섯 시 반쯤 되려고 그러면 이 우체국 앞으로 학생들, 친구들이 지나가는데 그때 저는 그 순간이 죽기보다 싫었습니다. 저는 슬그머니 우체국을 빠져나와가지고 우체국 뒤에 있는 연탄 창고에 가서 저는 흐느끼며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저를 도와주십시오. 제 친구들 만나기가 두렵습니다. <laughs> 제가 그렇게 하고 일 년을 거기서 번 돈을 가지고 그 다음에 저도 친구들과 똑같이 꿈에도 그리던 강진 농업고등학교에 제가 이제 진학하는 날이 다가왔습니다. 제가 학교를 들어가는데 고무도 당당하게 꾸벅 뚜벅 뚜벅 걸어서 들어가는데 온 천하가 제 가슴에 안겨오는 것 같았습니다. 그리고 뜨거운 눈물이 제 마음을 적셨습니다. 저는 이런 과정을 통해서 이제 고등학교를 마치고 역시 가난은 방법이 없었습니다. 아버지가 일제 때 마을 앞에 있는 옥전 포구에서 고기를 잡다가 친구들하고 같이 일본 놈들에 의해서 끌려가가지고 이 탄광에 부들렸습니다. 그래 어느 날 그 탄광이 무너져가지고 다 거기 다 매몰됐는데 아버지 가은 마을에서 같이 간 친구 제도씨가 살아서 나와보니까 친, 제 아버지 친구가 없으니까 막 헤쳐서 보니까 손이 하나가 이렇게 쳐져 있더랍니다. 그래서 그걸 해놓고 보니까 우리 아버지였습니다. 겨우 목숨만 붙어있고 허리도 내려간 거 다 완전히 만신창이가 돼버렸습니다. 거기서 한 일 년여 동안 병원에서 입원을 하고 나중에 등 뒤에다가 뭔가를 큰 것을 등 뒤에다가 붙였습니다. 그래서 보니까 X하고 뭐 이렇게 뭐 있는데 무슨 뜻인지도 모르는데 자기들끼리는 힐끔힐끔 보고 다닙니다. 그래서 간호사하고 의사가 들어오니까 이 뒤에 있는 이 등 표시가 뭡니까? 그러니까 얼굴이 어두워지면서 일본 의사 간호사가 쑥 나가버립니다. 한숨도 못 자고 있다가 새벽 아침 일찍 조선인 청소부, 우리 한국 사람, 조선 사람 청소부 아줌마가 들어오시니까 여보시오, 여보시오, 이 등 뒤에 이건 뭡니까? 그러니까 이렇게 이거 내가 당신한테 말해줬다 하면 나는 바로 그날부로 죽습니다. 당신은 노동능력